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9줄 바둑으로 바둑의 원리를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침투의 원리와 중요성을 함께 설명해 드릴 텐데요. 흑이 먼저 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백이 이쪽으로 맞은편에 두고요. 이제 흑이 날일자를 두는 모습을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덤이 있는데요. 백한테 6집 반에서 혹은 5집 반 이렇게 덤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이요, 이렇게 또 날일자로 받는 모습은 안정적인 받음입니다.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날개를 펼치듯이 또 날일자로 두는데요. 이때 백이 또 이렇게 받는 것은 대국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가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백은 둘 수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서요, 흑이 다른 수, 여러 가지 수가 있겠지만 치받아서 가운데 자리를 둔다면 백한테는 그 다음 반격이 필요합니다. 이제 오른쪽에 영역을 그대로 주면은 백은 덤이 있어도 조금은 부담스러운 장면이거든요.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 침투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요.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A, B, C, D, E 중에 어디가 적당한 침투의 자리일까요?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격언은 좌우 동형의 급소는 가운데라는 겁니다. 여기서는요, 바로 침투의 급소가 되겠습니다. 19줄 바둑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위와 아래의 양쪽에 진출할 곳을 맛보기로 마련해 놓는 거죠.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아래쪽으로 가서 안형을 만듭니다. 이러면 백이 쉽게 정리를 해 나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아래쪽으로 오면 역시 반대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위와 아래를 맛보기로 이제 보고 침투를 한 것입니다. 이 모양이 되면 흑이 입구자로 두고 이제 백이 막고 쉽게 잡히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치받으면은 또 이렇게 둡니다. 보통은 이렇게 젖혀나가고 여기까지 두고 나서 이제 이게 치중을 가는 수법도 있는데요. 여기서는요, 이제 백이 이렇게 두는 수들이 다 선수가 돼요. 그래서 끊기면 안 되겠죠. 흑도 이어야 되는데 이러면 백이 쉽게 살 수 있는 모양이 나오죠. 때문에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 가는 모습이 백한테는 아주 유효한 수단이 되는 거고요. 이 자리, 이 A, B, C, D, E 중에 이 C의 자리를 두는 것은 아주 침투의 맛보기를 노리는 좋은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이런 자리를 두는 것도 어떨까 생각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여기를 두면요, 이제 흑이 강하게 이제 젖혀갑니다. 늘면은 내려 빠져서 이제 백이 위쪽에서 사는 것도 조금은 어렵고요. 흑이 이런 선수가 다 있기 때문에 살아도 이제 우하귀 쪽에 큰 집을 주고 살기 때문에 별로 좋지는 않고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C의 자리로 가서 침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강하게 붙이면 젖히면 됩니다. 이제 늘면은 있고 이렇게 흑은 또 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역시 또 살았죠. 이렇게 두 칸만 뛰더라도요. 이 수를 꼭 기억해 주시고, 만약에 흑이 이렇게 치받지 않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두어서 지금 우변 쪽의 모습을 완벽하게 좀 만들어 가겠다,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요. 이때도 좌우 동형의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한 번 더 가고 흑이 여기서 못 넘어가게 하려면 강하게 부딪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자칫 백이 넘어갈 수도 있는 수단이 생겨요. 이렇게 되면은 끊어서 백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 모습은 백이 연결이 되었죠. 이제 이건 좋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무리하게 끊어가려고 해도 이제 따내고 나서 백이 또 이렇게 막아갑니다. 이 모습이 되면은 조금은 골치 아파지죠. 그래서 흑은 이런 식으로 강하게 부딪혀 나갈 수 있는데 백도 또 여기를 둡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치받으면요. 그렇죠. 급소 자리가 보이실 거예요. 좌우 동형의 급소는 중앙이다. 여기를 붙이는 것이 아주 훌륭한 타개의 수단이 됩니다. 만약에 이쪽을 젖히면요, 백은 가만히 늡니다. 안 두면은 이제 우하귀 쪽에서 이제 백이 넘어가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흑도 하나 지켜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젖혀놓고 이어서 아주 깔끔하게 삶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우하귀 쪽을 안 두고 우상귀 쪽을 이런 식으로 둔다면 이때는 여기를 두어서 넘어가게 됩니다. 이쪽을 끊는 것은 좀 흑이 쉽게 돌을 잡아버려요. 백돌을요. 그런데 이렇게 아래로 두게 되면은 이제 이 모습은 패를 들어가기에는 좀 부담이 커요, 흑이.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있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호구를 치게 되면은 백이 늘어서 완벽하게 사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집을 내버리면은 완벽하게 두 집이 이상이 나는 겁니다. 때문에 지금 요 가운데를 붙이는 수가 훌륭한 침투의 타개의 수단이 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모습은 19줄 바둑에서도 간간히 똑같이 적용되는 맥점이기도 합니다. 자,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 흑이 이렇게 지켜놓을 수도 있겠죠. 이것도 훌륭한 수입니다. 이때는 백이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 여기서는 아까 이제 치받는 수 혹은 이렇게 두는 수에 비해서는 덜 튼튼하죠. 이때는 백이 하나 붙여놓는 것, 이런 수법을 꼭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면 흑이 끊어야겠죠. 당연히. 물러서는 것은 이제 그 자체로 많이 당하는 겁니다. 차단을 해야 될 텐데 이렇게 백도 끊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는 것은 아래쪽이 뚫려요. 흑이 한 점을 잡아도 오히려 더 크게 하변이 접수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면 절대 안 됩니다. 당장의 먹잇감을 덥석 물어버리는 것은 큰 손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무조건 늘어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 9줄 바둑에서 모습이지만 19줄 바둑에서의 부분적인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백의 맥점이 어디가 있을까요? 이 끊어져 있는 한 점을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끌고 나오는 것은 흑이 백돌을 크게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돌려쳐버리고 나서 이어버리면 백이 수가 없어요. 흑에 비해서. 이건 절대 흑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백돌이 다 잡힌 거예요. 이렇게 늘어도 하나만 치중해놓고 그냥 이렇게만 두어도 돼요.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백은 그냥 이렇게 부딪혀서 나가는 것은 안 되고요. 이 수를 두면은 크게 성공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흑이 이렇게 막으면 백은 이때는 이어요. 아까 모습과 다르죠? 이때 그냥 나왔을 때는 흑이 젖혀갔는데 여기를 두고 이렇게 막으면 흑돌이 오히려 거꾸로 잡히게 됩니다. 흑이 이렇게 두더라도요, 이제 백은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 백이 한 칸을 뛰게 되면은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고, 그래서 흑도 이렇게 한 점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백도 이렇게 넘어가고 흑이 이렇게 막을 때 이 치받는 수도 백한테는 굉장히 좋죠. 그리고 나서 이제 흑도 이런 식으로 두어가게 되는데요. 이제 백이 젖히면 이렇게 늘고 이 모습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 하나의 바둑이 되는데 역시 덤이 조금은 부담스러운 장면입니다. 자, 오늘 이 9줄 바둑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치받게 되면은 이 C의 침투도 함께 두면 좋겠다는 것도 알아봤고요. 이렇게 두어도 이쪽을 한번 가고 또 역시 이쪽도 간 다음에 이 가운데 자리를 붙여서 타개하는 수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한 칸을 그냥 뛰게 되면은 이제 건너 붙여서 활용하는 것도 알아보았고요. 이렇게요. 역시 마찬가지로 아래로 가도 똑같은 겁니다. 이 모습까지 되면은 이쪽을 가는 급소 자리를 꼭 기억하시면 끝내기에서도 아주 큰 이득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9줄 바둑으로 알아보는 바둑 기초의 시간, 침투의 원리와 중요성, 또 그리고 끝내기와 타개의 수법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남은 하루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